임플란트를 잘하고 난 다음에 그 소중한 임플란트 관리를 기존의 방법과 똑같이 한다고요? 정말입니까? 자, 지금부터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관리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요새는 임플란트가 아주 잘 나와가지고 인체에 거부감 없는 티타늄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우리 영구치 같은 그런 인공치아를 사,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고맙죠. 옛날 같으면은 이빨이 빠지면 완전 틀니나 부분 틀니를 해가지고 얼마나 상당히 불편하고, 그 다음에 이빨이 빠지고 난 다음에는 이게 볼이 들어가 가지고 영 없어 보이잖아요. 기술이 발달되어서 그 혜택을 톡톡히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잘 심은 임플란트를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부작용이 심하다는 거 아세요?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하는 건데요. 음식물 찌꺼기나 치석이 임플란트 주위에 끼어서 그곳에서 바이러스나 세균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긴 게 임플란트 주위염입니다. 이 임플란트는 우리 영구치처럼 치주인대가 없어서 세균 감염에 대한 억지력이 상당히 낮아 있기 때문에 주위염이 거꾸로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만큼 특별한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임플란트 주위염을 예방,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우리 식습관을 바꿔야 되는데요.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을 가능한 피하고요. 둘째는 금연, 금주를 해야 됩니다. 특히 이 금연은 안 좋은 게 담배의 성분은 약 사천여 개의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게 그 임플란트 주위에 붙으면서 산소의 공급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금연은 절대 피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소금물로 가글을 잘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스트레스나 화가 난다고 이빨을 꽉 악물거나 잠을 잘 때 이빨을 가는 것은 가능한 피해야 됩니다.
이 부분까지는 이게 다 잘 아는 부분이고요. 자, 지금부터 임플란트를 위한 특별한 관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에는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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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항균 작용이 있잖아요. 세균을 다 죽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균에 의해서 생긴 그 염증이 임플란트 주위염이기 때문에 그 세균을 이 소금이 한꺼번에 다 죽이는 거죠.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인데요. 코코넛 오일은 지구상에 있는 오일 중에서 가장 우리 몸에 좋은 오일입니다. 우리 몸 안에서 바로 흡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라우르산이 풍부해서 항생제이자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 임플란트 주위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살균을 시키는 작용을, 작용을 하는 거죠. 이 코코넛 오일을 이렇게 작은 통에 넣어서 들고 다닙니다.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요. 그 다음에 이 미네랄 소금도 언제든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들고 다닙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중간에 부탁합니다. 음, 그래서 페낭어부는 이렇게 코코넛 오일과 이 미네랄 소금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뭔가 이빨이 콤콤할 때가 있잖아요. 그게 느껴지잖아요. 임플란트 한 사람들은. 그때 이 소금과 코코넛 오일, 그 다음에 입안에 있는 침으로 이 염증을 뽑아버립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금을 한 꼬지 임플란트 주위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그 부위에 코코넛 오일을 두세 방울 정도 넣고 침으로 녹이기 시작하면 금방 다 녹을 겁니다. 그럼 점점 점점 이 침이 늘어나면서 굉장히 묽은 물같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임플란트 주위염 있는 그 주위를 집중적으로 가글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요령이 느는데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염증을 다 뽑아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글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 내지 십 분 정도 이상을 입에 머물고 계속 가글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은 한 뭐 이십 분, 삼십 분도 머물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소금도 몸에 좋은 음식이고요. 코코넛 오일도 몸에 좋은 음식이고, 특히 침은, 이 침은 아주 우리 몸에 소중한 이 항균작용과 소화작용을 합니다. 침의 효능에 대해서는 다음에 별도로 한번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이걸 식후에는 꼭 하기를 권하고요. 그 다음에 수시로 뭔가 이거 궁금하고 이상하다 했을 때 이걸 하면은 금방 이 염증이 사라지는, 스케일링한 이후에 그 상쾌함, 아프지만 그 상쾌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하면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페낭어부의 소금과 코코넛 오일과 침으로 하는 임플란트 관리법으로 건강한 임플란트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좋은 시작을 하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상 페낭어부였습니다.